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태평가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먼저 시간에 태평가 1절과 후렴 배워보셨는데 어떻게 연습 많이 하셨나요? 자, 저와 함께 이번 시간에도 복습 차원에서 1절과 후렴 함께 같이 불러보신 후에 그 다음 2절과 3절 또 새로운 가사 한번 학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굿거리 장단의 태평가. 자, 준비하셨죠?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일일이 아니 일일이 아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홀라비는 이리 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네, 쭉 함께 불러보셨는데요. 자, 많이 불러보시고 많이 들으신 곡인 만큼 그래도 한 번 더 연습 내 몫으로 열심히 하시면 더욱더 잘 불러지는 태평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절 또 한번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저와 함께 짧게 짧게 따라 불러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매란국죽만 못하느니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네, 자, 이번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라는 가사를 지금 따라 불러보셨는데요. 자, 지금 멜로디의 정확성 때문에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아주 정확하게 그 멜로디로 가지고 흐름을 배우고 계십니다. 자, 그러나 자, 이렇게 기둥이 정확해지면 그 기둥의 튼튼한 그 기운으로서 내가 어떻게 예쁘게 좀 모양을 좀 더 내고 빼고 하는 거는 자유자재로 마음대로 부르실 수 있다라는 점, 이 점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따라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에이! 매란국죽만 못하느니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네, 기본 기둥의 박자를 아주 디테일하게 지금 천천히 불러보셨거든요. 자, 이 노래가 한번 쭉쭉 두 배로 지금 이제 불러보실 텐데요. 자, 한번 제가 팁과 함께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매란국죽만 못하느니. 시작! 네, 여기서 개나리 진달, 진달화 이 발음이 아니라 읽는 것처럼 진달화, 진달화 이렇게 발음하시잖아요. 진달화, 진달화 이렇게 리을 발음으로 연결해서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만발 같이 내려오시고 해도 들리시죠? 그 다음 매란 국죽만 올려놓고 음을 매란 국죽만 올려놓고 못하느니 이렇게 가셔야 돼요. 매란 국죽만 못한 이렇게 하면 발음이 너무 세게 세게 연결이 돼서 탁탁 끊기는 느낌이 들리거든요. 자, 매란 국죽만 들리시죠? 근데 이 박을 그 박에 원하는 박에 매란 국죽만 빨리 갔다 오셔야 돼요. 그 다음 올려놓고 못하느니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한번 그러면 여기까지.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매란국죽만 못하느니. 아시겠죠? 한번 불러보실게요. 시작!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여기서 사군자 절개를 이게 아니라 사군자 절개를 올려놓고 절개를 세 박에 절개를 마무리까지 다 채워놓은 다음에 위로 올려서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사군자 절개를 들리시죠? 그 다음 몰라주니 올려놓는 거예요. 주니 이렇게 내려놓으시지 마시고 몰라주니 올려놓으시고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되셨죠? 또 있으 이렇게 음이 따라 내려오는 거예요. 또 있으리. 되셨죠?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한번 불러보실까요? 시작! 사군자 절개를 네, 잘 따라 불러지시나요? 자, 여기까지 지금 개나리 진달화를 쭉 배워보셨는데요. 저와 함께 같이 한 두 번 정도 연결해서 불러보실까요? 자, 준비하시고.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매란국죽만 못하느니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잘 되시나요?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개나리 진달화 하시고 후렴까지 같이 한번 불러보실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매난국죽만 못하느니 사군자 절개를 몰라주니 이보다 큰 설움 또 있으리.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라 비늘이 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자, 지금 여기까지 한번 태평가 또 1절과 2절까지 이렇게 배우셨는데요. 그 절수가 꼭 2절이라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 가지의 민요의 절수는 엄청나게 수없이 많은데요. 자, 그 가사를 내가 좋아하는 가사를 어느 때나 어느 때나 내 순서가 됐을 때 자신 있게 불려지는 게 그 내 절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지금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이 가사를 배우셨는데요. 이 가사 열심히 열심히 하시고요. 자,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정말 정말 많이 많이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